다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천구백십 년도에 나타났던 독립운동 어, 단체들이나 기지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디에서 어떤 단체와 어떤 인물들이 나왔었는지에 대해서 봤었고, 어, 오늘은 그러한 천구백십 년도에 여러 독립운동들이 모여가지고 폭발하게 되는 삼일운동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있게 된 배경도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어, 괜찮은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그런 배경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번 어, 이 학기 수업 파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일운동은 갑자기 터진 거는 아니고 어, 굉장히 여러 준비 과정과 어, 그리고 어, 어떤 배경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걸 내가 오늘 준비하다가 지금 한 거의 한 세 시간 동안 준비를 해가지고, 세 시간이 뭐야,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아, 세 시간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했는데, 음, 먼저 삼일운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사건 중에 하나는 바로 러시아 혁명이라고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러시아에서 어, 노동자들이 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사회주의 국가를 맨 처음으로 만드는데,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를 만드는데, 이 사회주의 국가의 원래 이념은 어, 당시 모든 자본주의자들, 돈 많은 놈들을 내쫓고서 노동자들이 권력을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평등한 그런 사회를 어, 원칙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평등한 사회를 원칙으로 했었고, 자본주의자들이 일으켰었던 당시 일 차 세계대전을 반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고, 동시에 음, 좀 약, 약한 사람들을 위하는, 그러니까 노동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위하고서 돈 많은 그런 권력층을 굉장히 어, 싫어하는 그런 특성이 있었기 때문에 어, 약간 우리나라 같은 약한 민족들의 해방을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하면서 당시 사회주의 운동을 이끌었던 레닌이 어, 선언을 하죠. 이걸 카라한 선언이라고 하는데 교과서에 나오진 않지만은 어, 약소민족의 운동을 지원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표방하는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러시아 혁명. 자, 그래서 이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고 어, 나서 사람들이 이제 러시아한테 기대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런 큰 나라가 우리나라처럼 약한 나라들을 좀 도와주겠다라고 하면서 나서기 때문에 얘네가 실제로 우리한테 막 어, 돈도 지원해주고 무기도 지원해주고 그랬었어. 그래서 당시 독립운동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의 반이 당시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국가로 나뉠 만큼 냉전 시대가 이제 좀 있다가 나중에 어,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나서 접어들게 되죠. 그래서 사회주의가 굉장히 당시 인기가 많았었고, 특히 어, 러시아에서 사회주의 국가가 나타나자 자본주의 국가들이 여기 그 사회주의 국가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자본주의 국가들이 사회주의 국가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미국과 일본, 영국 같은 나라들이 러시아를 쳐들어가는데 제일 활발하게 쳐들어갔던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러시아에서 사회주의 국가가 나타나자마자 바로 이제 그해 팔월에, 그해 팔월에 여기 병력을 파견해가지고 러시아의 사회주의 국가가 실패하는 것을 어, 군사적으로 공격을 하죠. 그러니까 사회주의 국가를 공격을 합니다. 완전 전쟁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어, 다만 얘네는 이제 사회주의 국가를 저지하기 위해서만 간 게 아니라 여기를 그냥 영토적으로 먹으려고 한 거죠. 실제로, 실제로 그래서 이게 사할린 섬을 일본이 지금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이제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를 쳐들어와서 일본 군대와 러시아 군대가 이제 격렬하게 전투를 벌이게 되죠. 음, 그래서 일본 군대하고 러시아 군대하고 싸우는 걸 보니까는 우리는 그러면은 누구 편에 서야지만 독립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렇죠. 일본군의 반대편인 러시아 편에 서야지만 우리가 독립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당시 대부분의 독립운동가들이 러시아의 당시 어, 레닌의 군대였던 어, 적군, 그 사회주의자들 빨갱이라고 그러죠. 적군 빨간 군대에 참여를 해가지고 일본군하고 직접적으로 전투를 벌이는 독립운동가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독립운동가들 중에서는 사회주의자들이 굉장히 많았었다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우리가 사회주의를 좀 지금 이제 이미지가 완전히 안 좋아지고 망했지만은 사회주의가 그때 당시에는 왠지 전 세계의 구원자 같은 그런 이미지로 이제 혜성같이 등장을 했던 사상이었었기 때문에 독립운동가들이 이걸 많이 수용을 합니다. 그래서 해방되고 나서 우리가 실제로 둘로 쪼개지기도 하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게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남북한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원인이. 자, 그래서 사회주의자 이런 러시아 혁명이 어, 러시아 혁명이 삼일운동에 좀 영향을 줍니다. 아, 이 혁명으로 인해서 어, 얘네가 도와주겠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들고 일어난 게 삼일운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와중에 러시아가 이런 선언을 하니까는 미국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당시 파리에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평화회의가 열리고 있었는데 이 평화회의에서 미국 대통령이었던 우드로 윌슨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민족 자결주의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민족 자결주의 굉장히 중요합니다. 파리 강화회의에서, 파리 평화회의에서 미국 대통령 윌슨이 주장을 했었던 어, 논리인데 그 민족의 운명은 그 민족 스스로 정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다른 나라가 간섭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식민지 나라의 식민지의 어떤 운명은 우리가 정해야지 일본이 간섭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받아들여진 거죠. 근데 사실 이 우드로 윌슨은 요 러시아가 너무 세지니까, 이 자본주의 국, 아, 사회주의 국가인 러시아가 너무 세지니까는 이걸 약간 견제하고 싶은 마음에서 자기도 이제 약소국을 약간 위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를 어, 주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얘네는 어, 그 민족, 그러니까 약한 나라들의 민족은 지네들끼리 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이거 실제로 실현하지는 않습니다. 이 우드로 윌슨은. 우드로 윌슨은 실현하지는 않아서 우리나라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일 차 세계대전에서 같이 승리했던 나라인 미국, 영국, 뭐 프랑스 같은 나라들한테 야, 니네 가지고 있는 식민지 민족 간섭하지 마 라고 할 수가 없었었어. 미국이 당시에. 어, 영국 같은 나라들이나 그런 애들이 식민지가 많았는데 민족 자결주의를 얘기를 하면서 야, 니네 영국 저 풀어줘 라고 못했어. 왜냐면 같은 일 차 세계대전 승리국가였었기 때문에 걔네한테는 그렇게 못하고, 당시 일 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했었던 어, 독일 같은 나라의 식민지는 풀어주는 데는 이 민족 자결주의가 영향을 줍니다. 독일한테만 이제 니네, 니네 일 차 세계대전에서 졌으니까는 식민지 풀어줘, 간섭하지 마 라고 하는 그런 원칙으로는 적용이 됩니다만, 우리나라 같이 어, 일본도 당시 승전국 중에 하나였었어. 일 차 세계대전에 참여해서 승리했었던 국가 중에 하나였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이 일본의 승리한 국가의 식민지에게는 이 민족 자결주의가 적용되지 않았었다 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오늘 할 얘기가 되게 많네. 아씨, 이십 분 안에 끝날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자, 그런, 그래서 민족 자결주의, 근데 이 이야기를 듣고서 우리 한국인들은, 오씨, 우리 전 세계 제일 최고의 강대국이 어, 일본이 간섭하면 안 된다는 그런 뉘앙스로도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듣고서 좀 기대감에 부풀어 올라가지고 터뜨렸던 것이 삼일운동이기도 하죠. 어, 이걸 좀 이용하려고 했었던 독립운동가 여, 여운형은 이제 우리나라에는 적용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긴 하지만, 민족자결주의가 그걸 알기는 했지만은 이걸 좀 이용해서 어, 뭔가 좀 어, 전 세계에 도움을 받아보려고 했었던 여운형은 미국 대통령한테 여러 가지 편지와 청원서를 보냅니다. 한국을 독립시켜달라. 네가 민족, 민족자결주의 얘기했으니까는 우리 좀 도와달라라고 하는 그런 편지와 청원서를 만들어서 보내는데, 이 신한청년당이라고 하는 그 단체가 저번 시간에 나왔었죠. 여기 전 시간에 여기 보면 어, 상하이의 신한청년당이라고 하는 단체의 여운형이, 여운형이 이 독립청원서를 보내서 미국 대통령한테 보내려고 했는데, 어, 당시 이걸 파리 평화회의에 가가지고 전달을 하려고 그랬었어. 그래서 당시 칠 개국어를 할 수 있었던 독립운동가인 김규식을 통해서 이걸, 어, 어, 보내게 되죠. 그래서 김규식은 당시 신한청년당의 이름으로 파리 평화회의에 어, 참석을 하러 가는 도중이었었는데, 이 당시 김규식이 가서 이거를 전달했을 때, 이 문서를 전달했을 때 얘네가 서양 애들이 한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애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김규식이랑 여운형이 생각을 하기에는 한국에서 뭔가 하나 빵 큰 독립운동 사건이 터져야지만 요게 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문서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어, 신한청년당이 국내 각 지역에 음, 자기네 그, 그 인원들을 보내가지고 일으키게 되는 운동이 삼일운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보면 선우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신한청년당 당원이었는데, 이 사람은 국내에 들어가서 어, 당시 기독교 대표였었던 이승훈, 신민회에서도 활동했었던 사람이야. 이 두 사람은 이 이승훈을 만나가지고 우리 지금 파리 평화회의에다 보냈으니까 국내에서 뭔가 하나 좀 터뜨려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당시 김철이라고 하는 이 신한청년당 회원인데, 이 사람도 안창호하고도 이제 나중에 어, 그 임시정부에서 활동하는 사람입니다. 김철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어, 또 국내에 들어가가지고 어, 천도교, 당시 동학 농민운동할 때 그 동학이라고 하는 종교가 이름을 천도교로 바꿨었는데, 천도교의 삼 대 교주였었던 손병희를 찾아가서 어, 이러한 사실을 전달을 합니다. 아, 파리 평화회의 김규식을 보냈다. 국내에서도 뭔가 준비를 해달라 라고 하는 소식을 전달을 하고 있는 와중에 와중에 미국에서도 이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당시 안창호가 이제 미국에서 국민회 활동을 했었다고 했었죠. 안창호가 미국에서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어요. 저번 시간에 대한인 국민회 활동을 했었는데, 안창호도 파리 평화회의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서 어, 파리 평화회의다 나름대로 자기만의 어, 사절단을 파견합니다. 이승만을 보내죠. 이승만. 이승만이 당시 미국 어, 영어를 잘했었기 때문에 이승만을 파리에 파견해가지고 이승만과 정한경이라고 하는 독립운동가를 파리에 파견을 해서 우리에게 이제 독립을 해달라 하고 하는 그런 청원을 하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당시 미국은 한국을 일본의 식민지라고, 그러니까 일본의 일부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파리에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그래가지고 결국 이승만은 어, 우드로 윌슨 미국 대통령한테 편지만 써요. 편지만 쓴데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게 좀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한국의 완전한 독립을 보장한다는 조건 하에 한국을 미국이 좀 해방시켜 주세요. 그리고 당시 국제연맹, 이제 지금은 없지만 유엔 같은 게 있었어 당시에. 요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아래 두는 조건으로 우리를 해방시켜달라. 이게 뭔 말이냐면은 한국을 독립시켜 주긴 주는데 그건 나중이고, 일단은 일본으로부터 해방시켜가지고 국제연맹의 통치 아래 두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이 아니라 국제연맹의 통치에 잠깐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독립하고 싶다는 거야.
그러니까 독립운동가라고 하는 놈이 우리의 완전한 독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강대국 같은, 미국과 같은 강대국이 만든 국제연맹의 밑에 잠깐 있다가 우리를 독립시켜달라고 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독립운동가들이 나중에 반대 여론이 굉장히 많아져요. 야, 우리 독립하고 싶은데 왜 네 맘대로 여기 국제연맹의 통치 아래 우리를 두라고 하냐? 라고 하면서 이승만에 대한 찬성파와 반대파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이게 어찌 보면 맞는 얘기도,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 왜냐면은 우리는 당시 약했으니까는 좀 강대국이 보호해 주다가 나중에 풀어달라고 하는 거야. 나중에. 나중에 풀어달라고 하는 건데, 근데 강대국들이 나중에 풀어주겠니? <laughs> 어, 생각을 해봐라. 나중에 풀어주겠냐, 얘네가? 우리를? 어, 그래서 그런 걸 두고서 이제 이승만이 나중에 임시정부 대통령이 됐을 때도 두고두고 어, 굉장히 비판 여론이 일어나는 위임 통치 청원건이라는 게 이, 이때 이 삼일운동 직전에 일어납니다. 어쨌든 미국에서도 이런 어, 윌슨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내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다. 그런 와중에 당시 미국 대통령한테 편지가 갔다는 그런 소식을 일본에 있었던 당시 한국인, 이 사람들 한국인들입니다. 이 한국인 유학생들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인 유학생들 지금 일본에 살기 때문에 요 기모노 같은 것을 입고 있는데, 이 일본에 있었던 한국인 유학생들이 이 소식을 듣고서 우리도 뭐라도 하자라고 해서 어, 자기들끼리 모여서 어, 독립선언서 낭독을 하죠. 당시 독립선언서를 작성하게 했었던 거는 젊은 이광수, 당시 그 소설가로 유명을 했었고 나중에 친일파로 변절하게 되는 그런 이광수에게 글을 잘 쓰니까 네가 어, 독립선언서 좀 만들어줘 라고 해가지고, 자, 민족 자결주의를 조선에게도 적용해달라. 원래 민족 자결주의는 조선에 적용이 안 된다고 그랬었지 아까. 일본이 승전국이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되는데 그걸 우리에게 적용해달라. 그리고 이게 만약에 요구가 안 들어줄 경우에는 우리는 혈전을 취할 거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선언서를 발표를 하고 일본 각 관공서에다가 이걸 보내고서 가두 시위 행진을 합니다. 그래서 자, 독립운동 분위기가 고조되는 거, 신한청년당이 파리 평화회의에 김교식을 파견함과 동시에 도쿄 유학생들이 이팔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하면서 민족 자결주의를 한국에도 적용할 것을 요구를 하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시위, 가두 시위 행진을 일본 도쿄 시내 한복판에서 해요. 대단한 거야. 일제강점기였었는데 도쿄 시내 한복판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서 가두 시위까지 하다 잡혀갔단 말이야. 이 사람들 굉장히 많이 이제 고문받고 뭐하고 이제 어 힘든 생활을, 힘든 이제 날들을 거치죠. 그래서 이팔 독립선언을 하고서 학생들이 잡혀가는 걸 보니까는 국내에 있었던 이제 어른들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까 얘기했었던 그 신한청년당이 국내에 우리 지금 파리에다 대표 파견했으니까 국내에서도 한번 빵 터트려 달라고 했었죠. 그래서 국내에 있었던 당시 여러, 여러 독립운동 지도자들이 어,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특히 이 이광수의 독립운동 선언서를, 독립선언서를 어, 최남선이라고 하는 당시, 어, 이 사람도 이제 시인 소설가입니다. 아, 소설이, 소설 썼나 썼나 시인입니다. 이 사람도 문장을 잘 쓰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이 독립선언서가 어, 복사가 돼서 이 사람이 이제 이걸 읽어봐요. 그리고서 이 사람은 나중에 이팔 독립선언서를 이제 뒤 있는 그 한 달 뒤에 삼일운동 독립선언서를 이제 이 사람이 작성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도 친일파가 돼요. 이 사람도 친일파가 됩니다. 이팔 독립선언서 만든 요놈도 친일파, 최남선도 친일파. 그리고 최남선이 받아봤던 이팔 독립선언, 독립선언문도, 독립선언문을 손병희와 아, 당시 최린, 최린이라고 하는 천도교, 당시 동학의 대표들이 이걸 받아보게 되죠. 그래서 손병희를 중심으로 해서 전국에 있었던 어, 종교 지도자들을 모읍니다. 당시 일본이 그 무단 통치 시기 때는 우리의 모든 한국인들이 모여있는 활동을 허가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종교 활동만 가능해서 종교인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이 독립운동이, 아, 삼일 독립운동이 이제 준비가 되죠. 그래서 손병희와 최린이 먼저 준비를 하는데 이 최린도 나중에 친일파가 됩니다. 이 새끼도. 에이, 너무 많어. 그러니까 그 독립운동을 삼십오 년간이나 유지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사람들이. 물론 나쁜 놈은 나쁜 놈이고. 자, 그러던 와중에, 독립운동을 준비하던 와중에 고종이 사망하게 되죠. 불쌍한 왕이죠. 어, 강대국들한테 이리 치다 저리 치다가 이제 천구백십구 년도 일월 이십일일에 사망을 하게 되는데, 이 고종이 사망한 소식을 듣고서 손병희가, 어, 고종의 그 장례식 날을, 장례식 날 사람들이 이제 많이 그걸 보러 올 것이기 때문에 그걸 기점으로 해서 한번 빵 터뜨리려고 했었던 게 바로, 바로 삼일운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당시 고종은 자연 사망설이 아니라 독살설이 이제, 어, 소문으로 나돌고 그랬었습니다. 식혜를 먹고서 이제 갑자기 죽었다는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 그래서 당시 손병희가 종교계 인물인, 어, 이승훈을 이제, 이승훈을, 어, 같이 참여시키고, 아까 이승훈도 그 신한청년당의 요청을 듣고서 오케이라고 했었었고, 어, 이 사람은 이승훈이 아니라 한용운인데, 한용운을 만나서 또 불교계도 이제 참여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동학, 그리고 기독교, 불교계가 참여를 해서, 어, 거의 한 모든 종교계를 참여시키려고 했었는데, 유교는 빠지고, 일단 유교는 빠지고, 어쨌든 주요 종교계, 어, 세 종교계가, 아, 참석을 했었고, 학생들한테도 이제 권유를 해가지고 학생들 수 전국에, 어, 서울에, 서울 주변에 있었던, 어, 수십 개의 학교들을 섭외를 해서, 어, 시위 행진을 하기로 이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거사 날짜 전에, 거사 전에 최남선이, 어, 독립선언서를 완성을 하죠. 독립선언서는 굉장히 지금도 잘 쓴 글, 글입니다. 이 친일파 놈이 쓰기는 했지만은 잘 쓴 글이야. 우리 조선은 독립한 나라임을 선언하노라 라고 하면서 공약 삼 장에 우리는 뭐 저저저저저저 하는데, 주로 이제 뭐 평화적으로 하자 뭐 그런 내용입니다. 평화적으로 하자, 그리고 감정적인 함정, 어, 그런 행동을 하지 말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독립선언서를 만듭니다. 독립선언서를 만드는데 디데이를 정해야 되죠. 원래 삼월 삼일이 고종 장례식 날이었었는데 이날은 그래도 장례식 날이니까 시끄럽게 하지 말자라고 해서 일단 아니고, 그럼 전날 일요일, 일요일에 하는 게 어떠냐라고 했는데 일요일은 또 이제 그 기독교계가, 개신교계가 어, 우리 교회 가야 돼 라고 해서 이날도 안 됐어요. 그래서 정해진 날이 바로 삼월 일일이 디데이가 되죠. 삼월 일일 날 이미 이제 사람들이 고종의 장례식을 보기 위해서 서울로 모여들기 시작을 했었고, 어, 이날을 기해서 어, 원래 여기 탑골공원이라고 하는 데서 터트리기로 했었는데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잘못 터트리면 여기서 일본군하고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일본 당시 헌병경찰이 되게 무지막지한 놈들이라 그랬었죠. 그래서 충돌이 생길지도 모른다. 죽, 죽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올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당시 어, 종교 대표 삼십삼 인은, 민족 대표 삼십삼 인은 태화관이라고 하는 그 중국집이 있습니다. 중국집으로 가가지고 아, 삼일 선언서를 낭독을 하고, 어, 자기들끼리 이제 일본한테 어, 우리 독립선언서를 낭독했다, 우리 독립시켜달라라고 하면서 이제 요구를 하고 자기들이 자진 체포됩니다. 자진 체포되고, 근데 남아있었던 이제 학생들이, 학생들이 여기 원래 그 장소였었던 삼일 탑골공원에서, 탑골, 지금 이제 파고다, 옛날, 옛날엔 파고다 공원이야. 여기에서 학생들이 독립선언서를 자기들이 따로 낭독을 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게 서울 전 지역에 이제 퍼지게 되는 그런 굉장히 파급력이 큰 독립운동이 되죠. 당시 사진입니다. 이게 서울 지방에서 일어났었던 독립운동 사진이, 기생들이야, 이 사람들은. 기생들도 참여를 할 만큼 굉장히 각계각층의 인물이 참여를 하는 굉장히 큰 독립운동이 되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제일 최대 규모의 독립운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고종이 죽게 되면서 여러 종교계가, 그 종교계의 주요 인물들은 쓰세요. 천도교의 손병희, 기독교의 이승훈, 불교의 한용운 세 명은 쓰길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층까지 참여를 하면서 어, 독립운동 시위가 주, 어, 준비가 됐었고, 비폭력 평화 시위로 하자라고 하는 게 아까 삼일 독립운동 선언서에 나왔다고 그랬었죠. 자, 일 단계는 태화관에서 민족대표가 낭독을 하고, 탑골공원에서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독립선언서가 낭독이 됩니다. 그리고서 서울에서 첫날 시작이 되고, 다음날, 그 다음날 어, 주요 도시에서 어, 만세 시위가 전개가 되죠. 이 만세 시위는 어, 비폭력적인 방식으로 어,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 주요 도시에서 이제 확산이 됐던 만세 시위는 어, 그 다음 며칠 지나고 나서 전국의 모든 도시로 확산이 됩니다. 전국의 도시로, 모든 도시로 확산이 됐었고, 마지막 단계는 아, 아, 마지막 단계래. 도시로 확산이 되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각계각층의 인물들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특히 상인들은 철시, 시장을 철수하거나 노동자들은 파업을 하거나 교사들은 시위에 참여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해서 어, 전국의 여러 도시들로 운동이 전개가 됐었고, 마지막 단계로는 시골 깡촌에까지도 이제 노, 어, 삼일운동이 전파가 되죠. 또 주요 장터를 중심으로 해서 장날에 삼일운동이 전개가 됐었고, 굉장히 아, 이때부터는 일본이 탄압을 심하게 하면서 평화 시위가 아니라 무력투쟁 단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이제 해외 각 지역에도 어, 이 삼일운동이 퍼지게 되면서 당시 삼일운동은 거의 일 년 정도가 지속이 됩니다. 일 년 정도가. 어떤 도시에서 잠깐 하고, 어떤 장날에 잠깐 하고, 어떤 해외에서 잠깐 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일 년 정도나 지속이 되는 그런 굉장히 최대 규모의 최장기간의 독립운동이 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장기간까지는 아니구나. 어쨌든 최대 규모의 독립운동이 된다. 일본이 가만 놔두지 않았겠죠. 그래서 여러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학살하고 했었는데, 제일 대표적인 사건이 제암리 학살 사건. 어, 당시 제암리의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만, 어, 만세 시위 한 사람들도 아니야. 이거 한국인들 모아놔가지고 교회 안에 불 태워가지고 총으로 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게 당시 제암리 교회의 모습이고, 아, 요, 요건 아니고 요 폐허가 된 요게 제암리 교회입니다. 제암리 교회 학살 사건이고, 어, 또 유명한 거는 유관순 순국 사건이 우리에게 제일 유명하죠. 어, 만세 시위를 하다가 이제 감옥에서도 만세 시위를 했던 일화로 유명한, 어, 여학생이죠. 요 사진은 지금 맞아가지고 좀 턱이 부은 사진이라고 해서 얼마 전에 이걸 복원을 한 사진이 있습니다. 약간 너무 좀 V라인으로 만들었는데 요때 이거보단 약간 살이 쪘겠죠? 어, 근데 복원 잘한 것 같아요. 음, 잘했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복원을 한 사진이 있습니다. 유관순 순국, 순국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전 국민적으로 운동을 일으켰으나 독립하는 데는 실패하죠. 근데 독립하는 데는 실패했으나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삼일운동을 중요하게 보느냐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일단 가장 최대 규모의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계층이 참여를 했었고, 여기 보면은 어, 교과서에 당시 뭐 직업이 다양하죠. 엄청나게. 농민, 무직자, 노동자, 상공업자, 학생, 지식인 해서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참여하는 그런 독립운동이 됐었고, 아까 기생까지 참여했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모든 계층이 참여를 했었고 어디에서든 독립운동이 전개가 됐습니다. 삼일운동이. 그 다음에 어, 우리의 의지를, 우리의 독립의지를 전 세계에다 좀 알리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김규식이 파리 강화회의에 갔을 때, 김규식이 파리 강화회의에 갔을 때 문제점이 뭐였었냐면은, 파리 강화회의에 가니까는 문을 안 열어줬어. 너네는 정식 정부가 없는 일본의 식민지야. 그렇기 때문에 어, 일본 정부의 허가를 받고서 다시 들어와 라고 하는 그런 요구를 받아서 김규식이 이 파리 평화회의에 참여하고 나서부터 우리도 정부가 필요하다, 정식 정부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입장을 독립운동가들 사이에서 많이 얘기를 해왔었고, 그 이후에 삼일운동이 끝나고 나서 결국은 어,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는 계기가 마련이 되게 되죠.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게 되는 계기가 마련된다. 특히 이 삼일운동으로 인해서 우리가 독립에 실패, 실패라기보다는 이제 완전히 독립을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독립운동을 체계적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에서 정부를 수립하게 되죠. 정부를 수립하게 되죠. 그리고 어, 독립운동이 굉장히 활성화가 됩니다. 어, 너나 할 것 없이 다 참여하기 시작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독립운동의 주체가 확대가 돼서 학생, 뭐 여자, 노동자, 뭐 무직자, 아까 여러 사람들이 다 참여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보면은 무장투쟁도 이제 활발해지고, 예전에 신흥무관학교라고 하는 군사교관학교에서 학생들이 없어가지고 뭐 별로 훈련도 잘 안 했었는데 삼일운동 이후에는 너도 나도 다 독립운동하겠다고 신흥무관학교로 찾아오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 무장투쟁이 가능해졌었고, 뭐 농민들이 모여서 단체로 소작료 낮춰달라고 시위하고, 노동자들은 임금 올려달라고 시위하는 여러 가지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의 여러 어떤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회운동이 활성화가 되는 계기가 된다. 일본의 통치 방식이 문화 통치 방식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에도 영향을 줘서 특히 중국의 오사운동, 오사운동 당시에 베이징 학생들, 어, 임시정부 사진입니다. 이거는 임시정부. 오사운동 당시 베이징 대학교 학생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조선인들도 이렇게 하면서 어, 어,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의 격문을 발, 아, 이제 막 발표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당시 인도의 독립운동, 인도는 영국의 식민지였었기 때문에 영국한테 반항하는 반영운동을 했었는데 거기에도 영향, 영향을 줍니다. 당시 간디하고 같이 독립운동을 했었던 네루, 네루, 네루라고 하는 인도의 독립운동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 삼일운동을 언급을 하면서 젊은 여성과 소녀가 투쟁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하여튼 뭐 이 사람이 유관순을 알고 얘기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일본에게 억압당한 조선민족의 역사는 실로 쓰라린 암흑의 시대였었다. 마치 문, 무단 통치를 알고 있는 것 같이 어, 어, 이런 걸 얘기를 하죠. 이게 딸한테 보낸 편지입니다. 이게 딸한테 보낸 네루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삼일운동은 세계에도 영향을 줄 만큼 의미 있는 운동이었었다 라고 알아두면 되고, 요 밑에 빈칸을 채웁시다. 탑골공원에서 민족 대표들이 선언한 게 아니라 학생들이 선언한 것이고, 무장투쟁으로 발전했었죠. 그 다음에 식민지배 정책을 문화통치로 바꾼 거기 때문에 X고, 사회운동이 전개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었고, 반제국주의 운동에 영향을 줬죠. 그 다음에 상하이의 신한청년당이 김규식을 파견했었고, 도쿄가 이팔 독립선언을 했었고, 삼일운동은 어, 천도교, 기독교, 불교 계통의 아, 그리고 학생들까지 함께 준비했던 운동이었었고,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이 됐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